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라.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리라. 아멘. 동방 박사들 꿈에 그리던 메시아를 만나 경배한 후에 천사들의 지시를 받습니다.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고 곧장 본국으로 가라는 감동을 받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십삼 절 이하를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돌아오지 않자 헤롯은 태도가 돌변합니다. 베들레헴과 그 지경 안에 있는 두 살 아래 아기들을 모두 살해하였습니다. 팔 절에 보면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본심은 경배가 아니었습니다. 라이벌 싹수를 애초에 잘라버리려고 했던 잔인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두 살 아래 아기들을 모두 죽였을까요? 막 태어난 아기나 한 살짜리들이면 될 텐데 왜 굳이 두 살 아래 아기들을 죽였을까요? 추측하면 이렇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으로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쩌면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이 실제 태어나신 그날 밤에 도착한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메시아 탄생을 알리는 그 별을 보고 그들은 출발했습니다. 그것도 별이 보이는 밤에만 이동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 태어나신 날에 도착하신 것이 아니라 그 후가 된다라는 거죠. 어쩌면 짧게는 한 달, 길게는 일 년이 됐을 거라고 하는 추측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누가복음의 이야기가 이해됩니다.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나오는데 동방박사 방문이 없습니다. 다만 가난한 목자들이 방문할 뿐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예수님의 태어나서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으러 갔는데 그 장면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이 날에 참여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아기 예수님의 정결의식으로 그 부모가 율법을 따라 제물을 드리는데 그 제물이 뭐라고요? 비둘기. 산 비둘기 한 쌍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 비둘기를 제물로 드린다라는 거예요. 율법에 의하면 제물로 부자들은 소를 드렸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양이나 염소, 가난한 사람들은 비둘기, 더 가난한 사람들은 곡식 한 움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모 요셉과 마리아가 어떤 제물을 드렸다고요? 비둘기. 뭘 말해주는 걸까요? 그들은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비둘기를 제물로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나요? 만약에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도착해서 예수님께 경배하고 예수님께 선물을 드렸다면 팔 일 후에 성전에 올라갈 예수님의 부모님에게는 뭐가 있나요? 동방박사가 준 황금, 유황, 몰약, 아주 매우 매우 비싼 것입니다. 이렇게 비싼 것을 갖고 있으면서 그 부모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데 가난한 사람이 드리는 비둘기를 제물로 바쳤다? 그건 하나님 앞에 사기죠. 거짓 일이죠. 그럴 리가 없는 거죠. 그렇다면 분명 그들이 팔 일 만에 성전에 올라갔을 때까지는 동방박사들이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전히 그들은 가난했었다라는 거예요. 이후에 동방박사의 방문은 짧게는 몇 달 아니면 일 년이 지난 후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헤롯은요, 아기 메시아를 죽이기 위해서 그것도 가능성이 있는 아기들을 모두 죽이려고요, 동방박사로부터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으로 해서 두 살 아기 아이들을 전부 살해하는 겁니다. 비극이죠. 알지도 못하고 태어난 지 두 살밖에 안 되는 그 아이들이 비참하게 살해를 당한 겁니다. 부모들은 얼마나 속 터졌겠어요. 여러분, 마귀가 싫은 것은 마귀는 생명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상한 갈대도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마귀는 생명 귀한 줄 모릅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은 태어나시자마자 애굽으로 급히 피난 갔습니다. 베들레헴 일대에서는요, 아기들이 살해당하는 비극이 일어났고요. 그렇게 서슬 시퍼렇던 헤롯 왕도 죽습니다. 예수님은 애굽에서 나사렛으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가서 살아야 되는데 그 잔인한 헤롯 대왕의 아들, 그 아들이 후계자가 되어서 유다를 다스린다라고 하니 두려움 가운데 저 북방 북쪽 갈릴리 지역으로 갔고 갈릴리 나사렛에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어찌 보면 예수님은 태어나시고 어려움을 당하면서 참 정처 없이 피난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십오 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십팔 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마지막에 이루어졌느니라. 이십삼 절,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삶은 태어날 때부터 이미 예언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삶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살면서 희노애락 같은 뭐 웃고 울고 좋고 나쁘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요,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 붙잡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약속한 백성들 반드시 붙잡아 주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 믿고 오늘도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호재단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난이 있어요? 거기에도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분의 음성을 들으며 오늘도 주님께 복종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면서부터 구약에 예언된 약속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때로는 비난도 하고 고난도 당하고 어려운 일도 겪어야 했던 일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읽습니다. 주님, 저희들도 주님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 그 뜻을 이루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오늘도 쓰임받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